안녕하세요. 민족의술TV입니다. 반드시 치료되는 민간요법과 한방처방 대공개합니다. 대한민국 5천만 국민들이 건강해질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민족의술 일부 자료는 의료를 기반하고 있기에 비의료인은 의사와 상담 후에 반드시 사용하세요. 만약 이를 어기고 사용 후 일어나는 사고는 민족의술에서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족의술TV입니다. 오늘은 위궤양, 십이지장궤양, 만성위염 통증 처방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 병에 의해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처방을 통해서 빨리 이 통증으로부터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위궤양, 십이지장궤양, 만성위염의 통증 제거 처방입니다. 우리 보통 통증 환자들이 항생제나 진통제를 많이 드시는데요. 물론 필요한 치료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너무 남용하시면은 그에 따른 부작용도 발생할 수 있으니 남용은 항상 금물입니다. 처방전입니다. 백지 30에서 60g, 감초가 15에서 30g입니다. 처방전은 간단하고 좋습니다. 백지와 감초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제가 첨가해 줄 말씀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처방뿐만 아니라 우리가 한방에서는 배를 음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등 쪽은 양이라고 하죠. 그래서 음이 상했을 때나 음의 문제가 생길 때 음약을 먹으면은 아주 효과가 더 뛰어납니다. 여기서 복통에 의한 음약은요, 백작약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이 백작약을 잘 활용하시면 복통은 상당히 완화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 처방 백지 감초 안에 백작약을 첨가하셔서 사용해 보십시오. 백작약도 첨가하실 때 20g에서 30g, 많게는 40g 첨가하셔도 무방합니다. 그 병세에 따라서 처방을 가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환자분이 설사나 배에 찬기운이 있으면은 감초를, 생감초를 쓰지 마시고 구감초를 쓰시면 더욱 효과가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정리하자면 백지와 감초와 백작약입니다. 배가 차거나 설사하신 분은 이때 감초 대신 구감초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복용 방법입니다. 탕제 복용이고 위에 약을 끓여서 두 번으로 나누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아침 저녁에 식후 30분에 드십시오. 우리 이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이나 만성 위염 환자는 폭음, 폭식 하시면은 안되오니 이 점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치료율입니다. 총 57명의 환자 대부분이 통증의 완화를 보았습니다. 그 중에 35명의 환자는 현저한 치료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 결과는 바로 백지와 감초의 결과입니다. 만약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백작약을 첨가하신다면 이보다 더욱 큰 효과를 보실 겁니다. 100% 장담을 못하겠지만은요, 상상 이외의 효과를 보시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위궤양, 십이지장 궤양, 만성위염, 통증 제거 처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백지, 감초, 더 나아가서 백작약 첨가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